다음은 국민의당의 존경하는 김관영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전북 군산 출신의 김관영 의원입니다. 어, 후보자로 지명되셔서 청문회를 준비하시면서 많은 것을 느끼셨을 것 같은데요. 어, 어떻습니까? 저는 어, 문재인 후보께서 이제 대통령 되셨는데 후보 당시에 공직자 그 오 대 원칙에 대해서 이제 말씀하셨는데 본인 스스로 판단하실 때 그 오 대 원칙에 해당이 되는지 아니면 저는 적어도 스스로 판단해 봤을 때 해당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지 한번 스스로 한번 말씀을 한번 해보십시오.
제가 이십 년 가까운 어, 세월 동안 기업을 상대로 하는 시민운동을 해왔습니다. 그 이십 년 동안 저는 정말로 칼날 위에 서 있는 그런 긴장감을 가지고 살아왔습니다. 제 나름대로의 원칙에 따라서 제 몸가짐을 단속을 해왔는데요. 물론 의원님이나 국민들의 기대에 못, 미치지 못했던 그런 부분이 없지 않은 걸로 이번 청문 준비 과정에서 제 스스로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로 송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만은 저에게 제기된 어떤 여러 가지 의혹들에 대해서 충실히 소명을 드린다면 어, 의원님들이나 또는 국민들이 제가 공정거래위원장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는데 그렇게 큰 결격 사유는 없으실 거라고 저는 그렇게 설명드릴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알겠습니다. 자, 어, 본 의원이 아까 그 예일대학교 펠로우 프로그램 이천사 년 가시, 가신 거 맞죠?
네, 맞습니다.
네, 갔는데 이거는 분명히 지금 에, 거기에 이 전형이 두 가지 전형이 있어요. 하나는 지명자 추천 방식, nominated. 한 번, 다른 하나는 self applying, 예, 스스로 지원하는 방식인데 여기 지명자 추천 방식으로 전형하신 것은 맞죠?
예. 예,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거기에서 미국 기업 씨이오의 추천을 통해서 갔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여기서 미국 기업 씨이오가 누구신가요?
예, 이 예일 World Fellows 프로그램은 예일대학의 창립 삼백 주년을 어, 계기로 해서 만들어진 굉장히 큰 프로그램입니다.
아, 그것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미국 기업, 저는 상식적으로 본인이 굉장히 중요한 경력 중에 하나로 가고 있는, 갔다 온 예일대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네.
네. 네.
미국 기업 씨이오의 추천, 어떻게 보면 이 양반의 스폰서 아닙니까?
스폰서. 예. 그, 제가 조금만, 예.
스-, 실제로 그러잖아요. 예, 예일대학교에서 적어도 육 개월 동안 하는 프로그램에 관한 피, 필요한 주요한 경비를 어떤 데에서 아, 이 양반은 굉장히 중요하신 분이니까 이분을 추천해서 이분이 교육받으면 좋겠다라고 누군가가 추천해가지고 그 비용도 된 거 아니에요?
네. 그, 예, 엄, 그러니까 굉장히 엄선되는 절차를 거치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그것만 말씀하세요. 그건 맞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 프로그램으로부터 들은 얘기는 당신이 한국에서 소액주주 운동을 하는 시민운동가라는 그 평판 때문에 그 프로그램의 이사회 중에 한 분이 당신을 추천했다라는 얘기만을 들은 겁니다.
예. 자, 그, 그,
어느 분이, 어느 기업의 씨이오가 추천했다라고 하는 것을 저는 알지 못합니다.
아, 정말입니다.
저는
아니, 미국 대학의 이런 어떤 프로그램의 선발 과정에 대해서 좀 어, 어, 의원님께서 알아보신다면 아마 충분히 제 설명을 납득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정말로 저 모릅니다.
저는 아니 저는 정말 이 부분이 납득이 안 됩니다. 자기 기, 자기를 그 프로그램에 추천해주고 비용까지 대준 기업의 씨이오가 누구인지를 모른다? 아니면 기억 안 난다?
아니, 아니. 지금 스폰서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요.
예.
그 미국 기업이 저의 체재 비용을 개별적으로 지원한 게 아닙니다.
아니 그러니까 개별적으로 지원한 건 아니지만 그 프로그램에 이분이 예를 들면 후보자께서 이 프로그램에 가서 교육받는 게 굉장히 필요할 것 같다고 해서 그 예일 대학교의 그 필요한 경비는 그, 그 회사에서 된 거 아니겠어요?
네. 네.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이미 설립되어 있는 파운데이션에서 비용이 나오는 것이지 개개 어떤 기수마다 개별 펠로우마다 스폰서가 붙는 그런 시스템으로 운영되는 것이 아닙니다.
자,
그러니까 이 프로그램의 파운데이션이 굉장히 큽니다. 거기서 나오는 수익을 통해서 매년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것이지 그때그때마다 예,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추천하면 그 기업은 추천한 데에서 무슨 기금을 거기다가 제출하거나 아니 되거나 이런 거는 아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사회에서 기업의 어떤 경영을 경험을 갖고 있는 분들을 이사로 모시는 것이지 그분들이
자, 그런데 그 기업이 어디인지를 지금 몰라요?
예 모릅니다.
그 뒤로 알아보려고도 안 했습니까?
당연히 알 수가 없는 거고요. 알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어떤 선발 과정의 기본 원칙이 추천인과 피추천인 관계를 알지 못하게 하는 것이 기본 원칙입니다.
자, 알겠습니다. 자, 부동산을 그동안 사고 파는 것이 몇 번 있습니까?
저는 지금까지 제 이름으로 소유했던 부동산은 딱 두 번밖에 없고요. 목동 아파트를 사고 매각하고 그리고 지금 살고 있, 소유하고 있는 그 아파트밖에 없습니다.
예.
다른 어떤 부동산도 소유한 적이 없습니다.
예, 시간, 다음 시간에 질의해 주시기 바라시고, 바랍니다. 아, 김관영 의원님.